저희 라브리 주간보호센터는 광주 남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예술누림 프로그램으로 저희는 미술과 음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할 것은 음악 프로그램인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라브리 주간보호센터는 광주광역시 남구에 위치해 있으며 2011년에 개소하였습니다. 라브리는 프랑스어로 피난처, 안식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이름에는 우리 센터를 이용하는 이용인들과 가족 모두에게 진정한 평안과 쉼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음악 난타 공연곡은 아모르파티입니다. 아모르파티는 활동적으로 살아가고 싶은 염원을 담았습니다. 우리 안에 흥이 소리를 타고 퍼지기를 바라며 소리를 통해 하나가 되고 자신감을 찾아가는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광주에서 경주까지 1박 2일간의 여정을 떠나며 여러분들께 따뜻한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발달장애인의 특성상 프로그램이 계획대로만 진행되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깨달은 것은 자유롭게 연주한 소리가 결코 실수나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더 아름답고 생동감 있으며 독창적인 작품이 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참여자 중 한 사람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까지 외부 프로그램 및 난타를 참여한 적이 거의 없었는데 올해 기적처럼 이 참여자가 난타를 한다고 따라 나섰습니다. 그때부터 지금은 대부분의 외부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수년 동안 이 참여자를 알아온 우리로서는 기적이라는 말로밖에 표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예울림 페스티벌은 연결고리입니다. 왜냐하면 문화예술 활동은 장애, 비장애를 넘어 모두가 누릴 수 있는 보편적 권리입니다. 특히 지역사회 속에서 삶의 주체로 살아가야 할 힘이 필요한 장애인들에게 심리적 안녕과 정서적 평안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로 예울림 페스티벌은 장애인들이 문화예술 활동에 폭넓게 참여하고 지역사회와 소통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연결의 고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